채권V가 야심차게 준비한 무료 공개 녹화 4월 26일 금요일 오후 7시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식구님들 빨리 만나요. 지혜로운 1분 경제 뉴스. 올해 1분기 회사채 시장이 뜨거웠습니다. 수요 예측에 참여한 자금만 100조 원이 넘었는데요. 작년 1분기도 86조 원 이상을 보이며 역대급 활황이라 했었죠. 금리 인상과 레고랜드 사태 이후 수요가 몰렸기 때문인데 올해가 더 기록적인 거죠. 작년 연말 터진 태영건설 워크아웃 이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문제란 거대한 산이 버티고 있었으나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진 못한 모습이네요. 최근 한국 항공우주 수요 예측에 2조 원의 자금이 몰린 뉴스 다뤄드렸는데요. 3월 말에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예였죠. 그렇다면 왜 채권을 샀을까요? 가장 큰 건 올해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란 기대감 때문입니다. 과연 2분기 회사채 시장은 여전히 따뜻할까요? 시선은 엇갈립니다. 하반기에 금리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2분기도 회사채 시장의 분위기는 좋을 것이란 전망이 한 축인데요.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를 노리는 수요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판단입니다. 회사채 시장의 분위기가 한산해지기 시작하는 올해 4월 초에도 SK하이닉스, 롯데쇼핑 등 덩치 큰 기업들의 수요 예측 일정이 빼곡하게 잡혀있죠. 한 축은 아니다. 회사채 시장은 1분기만큼 분위기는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1분기는 워낙 발행량이 많았지만 2분기는 상대적으로 적을 것이고 현재 신용 스프레드가 축소, 낮아진 금리에 횡보세를 예상한다는 분석이네요. 역대급으로 뜨거웠던 1분기 회사채 시장, 2분기 회사채 시장은 여전히 평온할까요?